카인만 지킬 거야.
오, 좋아요.
많이 죽을 많이 죽을 게 분명하니까.
야, 렉 걸린다. 립 안 준 건데?
미안 미안.
보내, 보내.
음 나이스. 보내, 보내.
어?
어 보낸 다음에.
아니, 얘가 안 가가지고.
아.
오케이.
얘 안 가는데.
안 가면 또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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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 나도 저렇게 어떻게
아 티샤까지 온다고?
여기나 어디 하나 가야 돼.
열어.
뭐야, 빨빨 저런다고?
와, 개긴다. 하나도 못 맞추는 거 보소.
정면이라도. 정면 가주세요.
아니, 뒤에 누가 안 오나?
아 다 눕혔어요.
좀 무리일 것 같은데. 어?
우와. 우와.
무리야. 빠질 수 있지?
못 빠져.
그럼 죽어야지.
아유, 쇼발. 누, 눕히고 바로 빠질걸.
응.
죽어버렸어.
일남에서,
아, 나 버거 산다는 걸 장갑을 샀네. 노티네.
잘했어, 잘했어.
스타를. 표정 왜 그래? 못할 수도 있지. 다 죽고 시작하는 거 나쁘지 않아. 와, 재료는 티샤한테 고통받는 거 보인다.
아, 왜 못 맞추니, 빨발을?
어, 씨발, 그거 안 맞았어. 내가 맞았는데.
아, 답답하네.
죽어버렸어. 티발롬 티를 사라는 거지? <laughs> 하긴. 막타.
뒤졌어, 이 쇼발 새끼들.
<laughs> 죽여줘.
웃기네.
아, 좋아. 깝치지 마.
아, 맞다.
해피인데?
어디에 못 보겠어.
가게피쉬.
이게 온다잉. 아, 플로리안 저걸 못 잡네.
뭐 이득 볼까요?
나 미는 거야 저거? 호타루가 밀었나?
응. 호타루 누웠어요?
엥? 짧은 거 보소. 오, 안 돼.
어? 나 플로 던져줬는데. 응. 조용히 캐럴. 야,
개 느려. 잡아줘.
캐럴.
와우, 배달 감사.
나이스.
아,
잘한다.
야, 휴톤 누구야?
나야, 나. 여기 호타루.
어, 역시 힝톤보다 훨 잘해.
한대.
호타루 여기. 그냥 필드스. 어? 연남이 피 없어.
역시 플로리한테는 일 인공이지.
<clears throat>
호타루 있다 호타루.
응, 응. 아니, 그냥 연남 쪽으로 갈까요?
하고 싶은 대로 해요. 아이 티샤 이씨.
하나를 모여, 모여야지 할 수 있지.
조금 있다가.
티샤를 죽여줘.
잠깐만, 플로리안이 왔어. 애들 다 왔다.
아이씨, 티샤 존나 싫어.
안 되는데. 나 이거 드렉슬러 도와줘야 되는데.
아, 아. 내가 공, 어,
며칠 가? 며칠 가?
엥, 아무도 안 맞았던 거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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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<clears throat>
가운데 가자, 가운데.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아, 놀래라.
<laughs>
그만 슈발 놈들아.
저 들어갑니다.
네.
쌉가능.
아, 왔어요. 회복품 먹을 거야.
아 근데 죽지 마.
알아서 알려줘.
<clears throat> 살았다.
살았다, 살았다. 아니, 난 죽었다.
<laughs>
아, 살려줘.
난 죽었다 생각할래.
내가 안 잡혔다, 게이덕. 아!
어?
있어요?
나이스 나이스 마야바.
<laughs> 맞아?
나이스라고.
휴톤 너무 잘해.
나이스 아닌 것 같은데. 방금 트롤이었는데?
아니 잘했어 잘했어. 아니 아니었으면 레베카 못 잡았어.
뭐라고? <laughs>
드니스 궁에서 내가 빼낸 것 같은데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드니스 궁에서 나왔어 그냥.
뭐라고?
피 채우고 갈게요.
그랬나? 네, 마음껏 채우고 오시죠.
나
플로 레베카.
누굽니까?
미늘인 것 같아.
아, 내가 쉬어야 되네. 이거 진짜 아닌데. 네?
레베카가 슈발 우... 왜 안 떠 이거?
유성 유성 잘 들어갔다.
호타루도 있어. 이거 진, 오세요.
여기요.
나
오세요.
감사합니다.
몇 피 없어요.
네.
근데 배세요.
우리, 우리 연남 역시 Y존 킬러.
박스 미리 깨 놨어요. 나중에 들어갈 거예요.
와요.
<clears throat>
아, 오 번 타는 거 너무 아깝다. 기절 없어요.
아 이게 뭐야 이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오잉?
아! 저걸 씨.
괜찮아, 괜찮아.
깊어 깊어.
아 저걸 못 잡네.
까비.
장갑 하나 더 삽니다.
오케이.
정말 허리 맞아 삽니다.
끓겠다, 애들 너무.
모자 시야가 보이는데 뭐합니까?
우리 팀 아님.
<laughs>
어? 내가 또요? 그냥, 그냥 해본 거겠지?
마음의 눈으로 그냥 한 것 같아요.
비슷해.
어?
이상한데?
생각보다 너무 잘 보지 않아요?
쪼카인. 저 꼬라지 못 보게 해줘.
아, 준 한 대 맞췄는데.
아.
어 나 내 키밍 살렸다.
아이고, 해보시네.
나이스.
엥? 카인. 양문 빠졌다, 게이도. 피 갈까, 삼장 갈까.
캐럴 아 캐럴이랜다. 티셔츠 스펙 빠지면 말려 말해주세요. 바로 머리 찍습니다.
<laughs> 아이그, 으이그.
응, 안 죽어. 나이스.
그거, 그거였어.
에휴. 오.
나이스.
어
나이스.
잘 찔러, 잘 찔러, 뭐야.
역시 나초잉 휴톤하고 급이 달라, 급이 달라.
또 치고 있으시네. 반지다, 반지.
나 쏘지 마. 나초잉 쏴줘.
네.
까비. 어, 호타루다, 호타루. 갔다.
응.
말라가지고.
아니, 안 깨졌다.
어 나이스. 캐럴 잡겠는데.
오, 맞았다.
호타루군, 캔슬.
캐럴 컷.
네, 아니, 출발.
아이 저 티샤 새
왜 나한테만 그러는데?
왜 왜 나다 나한테만 그러는데.
<laughs> 그거 아니야. 살짝 뒤에 늘어, 늘려야 돼. 왜 나한테만 그러는데? 나 림 먹고 싶다고.
공항도둑 아니에요? <laughs>
아니.
공항
씨, 알아서 보라고.
<laughs>
공항도둑 아니었어?
왜 나한테만 그러는데?
나한테만 그러는데.
왜 왜 왜 왜 나 나한테 나한테만 그러는데.
여기 니, 니가 매입했어?
아유, 재미없어.
아, 나
노잼. 여기는 공항 도둑들이 왜 이렇게 많어? <laughs>
최도독.
네. 밥도둑.
최도독.
밥도둑 같다. 게장. 박.